아니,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 레알 마드리드에 맞게 좀 멋있는 머리로 해달라. 알겠습니다. 포마드가 뭐 포마드 그런 게 좀 낫겠죠? 아니면 아예 근본 있게 빡빡이로? <laughs> 이런 거 좀 멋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이런 거 멋있지 않나? 자, 일단 저거 이거 보류해놓고 이걸로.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약간 쇼핑하는 기분인데? 이렇게 약간 넘긴 머리들이 좀 멋있네. 이것도 나쁘지 않다. 언더컷? 아이비리그 머리. 짧은 투블럭. 나는 아이비리그나 언더컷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언더컷, 아이비리그. 언더컷으로 가자. 그래. 그냥 그 원래 상투 뭐야 그거. 아무튼 그 머리에서 머리가 좀 더 자랐다고 설정하고 그래요. 자, 다음 경기는 말라가전이네요. 뭐 뉴스에 나 안 떴나? 뉴스에는 제가 없네요. 까비. 레알 마드리드. 아, 뭐야. 내가 없잖아. 자, 말라가전도 달려봅시다. 제가 또 해트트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막 자신감이 차오른다고 이제.
Can he add to the already this season?
오, 나다! 야, 이제 내가 원샷을 받는구만. 훈련하는 모습. 좋아. 아, 이게 머리 바꿨다고 또 조명해주는 건가? 자, 헤어스타일도 바꿨으니까 한번 보여주자.
Today it's Real Madrid against Malaga. This is the
이런 거 하지마. 오케이, 좋았다.
patience is the name of the game at the moment.
오! 와우! 아이, 까비.
Malaga team.
오케이, 와, 침투 지렸다.
Well, he's skimmed the top of the bar here.
너 골대 너무 많이 맞춘다.
Decent effort.
와, 진짜. 야, 근데 이게 머리를 바꾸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는데, 사람이? 다른 사람 같아, 다른 사람. 확실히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It's really telling him to get up the pitch.
와, 좋았다. 레알 마드리드.
Well, the wide man show his skills here.
레알 마드리드. 마드리드. 호! 아유, 어이, 뭐야. 아이, 에이.
Got the ball. They get the ball out wide as they've done it here.
오케이, 침투 좋았고, 패스 좋았고, 난 크로스가 안 좋았고.
Very good effort. Corner played into too high.
키퍼 방해. 아, 까비요.
Adrian Gonzalez.
뺏어주고, 그렇지. 위에 저희 침투하잖아, 아센시오. 오, 패스 좋았다.
Marco Asensio.
아이, 아까워라. 내가 가서 받는 게 나한텐 제일 좋은 것 같아.
Short corner designed to move the opposition around in the middle.
아니네.
Very room for the cross.
한 번 더. 오! 지금 뭔가 안 풀리니까 괜히 막 더 쓸데없는 짓 하는 것 같아, 내가.
Sure, it will improve.
오케이, 끊어주고. 뭐야?
Dull as dishwater, but there's enough quality produce.
와, 패스 지렸다, 이거. 아, 오프사이드라고?
No, it's offside, and it looks as though be in to score.
이거 라인 안 보여주나? 살짝 아깝네.
아, 아까워라. 아, 내 전매 특허였는데.
The attacking team against defenders that earning their
와우! 아우, 또 골대! 야, 골대를 두 번이나 맞아. 레알 마드리드 골대 너무 많이 맞추는데.
Real Madrid.
이거 앞으로 좀 전진해야 돼, 우리.
Minutes to play now of added time.
시간 끌 여유가 없어. 어! 아!
Rosales.
뭐해, 뭐해! 아, 내가 이거 수비하느라 슛 버튼 잘못 눌러서 슛 쏜 거야? 아이, 이런. 아, 근데 우리 포스트만 두 번을 맞췄어. 아유, 아틀레티코랑 승점 더 벌어지는데? 자, 일단 챔스는 이거 저기 뭐냐, 저기 확정이니까 16강 진출 확정이니까 넘길게요. 와, 5대1로 이겼네? 오, 이 자식들. 자, 아틀레티코랑 승점 차이 이제 3점이나 나네, 3점. 자, 다음 경기는 에이바르전. 아, 이런 팀이랑 할 때 좀 뭐랄까 막 골 좀 많이 넣어줘야 되는데.
The top scorer in the league.
아, 그래도 축지를 원샷으로 계속 비춰줘요.
If they start getting overloaded, right from the kickoff, they look like scoring they have now.
오, 야! 오, 3분 만에 먹혔어, 이거. 에이바르한테. 아, 바르셀로나인가? 오이씨, 바르셀로나인가?
More on it, and it would have been a very
바르셀로나 같기도 하고.
game at the moment.
왔다! 아, 바로 차지 말걸. 아, 아으, 아까워라. 태클!
Lost control.
아이, 고질병이야, 이런 거. 태클 좀 그만해야 되는데.
Casemiro.
오케이, 오케이, 까스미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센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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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이렇게 잘 막는 거야? 여기다! 패스 좋았다, 패스 좋았다.
Trying to get an impact.
오, 이겨냈어, 이겨냈어, 이겨냈어.
Kovacic. Marco Asensio.
와!
His cross in.
오늘 박축지 좀 이상하다. 상대가 이런 식으로 텐백을 해버리면 힘을 못 써, 내가. 오케이, 오, 오, 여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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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사인이 안 맞은 것 같은데? 아, 나는 이렇게 아센시오가 계속 들어갈 줄 알았어. 아, 근데 오늘 진짜 안 된다. 아, 이 피파4 하다 와서 그런가? 피파4도 녹화가 망해가지고, 씨, 올리지도 못하는데. 아니, 패스를 어디다 주는 거야? 아니, 남 탓하지 마, 축지. 너가 지금 못하고 있으면서 남 탓을 하고 있어. 나와, 나 혼자 할 거야. 씨, 나 화났어. 아니, 나 뭐하냐? 왜 점점 뒤로 가는 거야?
Kovacic.
아이씨. 아, 진짜 너무 못한다, 오늘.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Well, the player that we're featuring here has done well. He's certainly threading it through.
침착하게. 그렇지. 키패스 그냥.
We were coming here to see.
그래, 욕심을 버리고 편안하게 플레이하니까 되네. 항상 사람이 쓸데없는 욕심을 가지면 안 돼. 자기 삶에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아야지. 마지막 공격 기회라고 생각하자.
That's a good way to nick the ball back.
왜 그러냐 오늘?
Thinking.
좀 이상하네 단체로.
Real Madrid with a shot on here.
빵야! 각이 없었어, 각이 없었어, 각이 없었어. 너 지금 너무 급해.
Modric.
슛! 오! 와! 안 돼! 야! 아이 뭐하냐! 아이 진짜. 아, 아까운데. 이러면은 우리만 손해지. 8.2이긴 한데 난 만족스럽지 않아. 이번 경기는 루고전? 리그컵인가? 이런 경기에서 좀 꿀맛을 좀 봐야겠다. 안 되겠다. 저 팀한텐 미안하지만 안 되겠어요. 나와 이 자식들아.
Easy on the eye.
어이구.
His own ability.
그렇지요. 그렇지. 그렇지.
Keeper might be needed again. He didn't hang on to the
아야, 그걸 왜 건드려가지고. 아, 진짜.
in the news.
왜 건드려서 코너킥일 거를 골킥으로 만들어버리냐.
Here's Lucas Vasquez.
다 나와. 혼자 할 거야 그냥.
Marked cleverly.
혼자 할 거야. 나와. 뻥이야. 형 여기요.
Kovacic. Here's Casemiro.
아이 까비. 형님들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다시 주시고 아래로 주고. 아센시오 빵야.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Room for the cross. Marco Asensio.
아센시오. 오, 오, 천천히 천천히.
Casemiro.
오, 나 뭐야. 아니, 나 사포는 시도 안 했는데. 여기다. 아, 아니야 아니야. 사인이 안 맞았어. 하지만 오케이, 그럴 줄 알았지. 난 이걸 봤지. 난 이걸 봤어. 난 아으, 수비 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지. 아, 패스가 살짝, 아, 패스가 왜 그러냐. 아이, 오늘 형들도 좀 이상한데요? 아니, 패스를 그냥 앞으로 줘야지. 이상하게 줬어. 와, 이거지. 야, 손 뗀다.
Got to keep his nerve here. That's good stuff for Real Madrid to open the scoring.
박축지 통산 30호 도움. 하, 완전 완전 키패스였다 진짜. 그렇지, 일로와. 아유, 좋아 좋아. 너 땀 좀 많이 흘렸네 근데. 냄새가 좀.
In this second leg, because that goal has put them ahead on aggregate.
<clears throat> 아, 이거 넣어줘야지.
Unmarked in the middle.
야, 야, 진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아. 잘하는구만. 그래도 저기 뭐냐, 1차전 2대 0으로 이겨놔가지고.
Marco Asensio.
하, 엄청난 골이래, 엄청난 골. 이게 뭐가 엄청난 골이냐. 후, 다행이다. 오늘 1골 1어시죠? 아, 정말 다행이다. 머리 바꾸고 첫 골이네요. 헤어스타일 바꾸고 첫 골이야. 와, 갑자기? 갑자기 막 이렇게 잘한다고 축지? 어? 야, 오늘 바스케스 좋았다. 오늘 골결 마음에 들어. 약간 아자르 닮기도 했고, 아닌가? 택배 크로스, 택배 크로스. 아이, 좋아요. 어이, 가랑이 사이로 그냥. 아유, 마지막에 좀 기분 좋게 끝내서 다행이다. 아, 한 판 더 해야겠다. 어이, 한 판 더 해야 돼, 이거. 이 기세를 멈추면 안 돼. 이 기세 멈추면 안 돼. 아이, 그냥 한 판 더 해야겠다. 세비야전까지 하고 갑시다. 야, 아직도 4골밖에 안 먹혔나, 우리? 진짜? 대단하네, 근데.
Patience is the name of the game at the moment.
와, 진짜 이거 지렸다. <gasps> 야, 이거는 완전히 정말 레알 마드리드스러운 골 아닙니까? 완벽한 움직임, 박축지. 야, 이거 봐. 너무 좋아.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막 저렇게 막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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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런 거 있잖아. 너무 좋은 것 같아. 베일형, 그런 건 저 하나로 충분해요. 이상한 개인기 하지 마요. 아니, 뭔가 강팀 만나니까 저기 레알이 잘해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거? 오케이, 나도 달라진다. 오케이, 뚫렸다. Cutback. 그렇지. 오, 이런 거 어시스트 안 쳐주냐? 야, 내 발 맞고 저렇게 됐잖아. 어우, 다행이다. 아이, 좋아요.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내 발 맞고 착. 이거 어시스트 아니야? 어시스트로 기록돼야 되는데 저 정도면? 에이, 이걸 어시스트를 안 준다고? 응? 야, 이거 어시스트 줘야지. 아무리 게임이지만. 오! 오! 와! 야, 박축지! 너 이제 좀 하는구나. 이거는 나 혼자 만들어냈다, 진짜로. 어? 하, 좋아요. 혹시 해트트릭? 베일형 도와주신, 아이, 뭐야 이게 크로스가. 아무튼 좋았어요. 어이구, 세비야전까지 하길 잘했다 진짜. 좋아 좋아. MOM이겠지? MOM? MOM? 어휴, 아센시오랑 똑같지만 내가 두 골을 넣어서 MOM인가?